자, 그러면 어, 좀 약간 다소 먼 얘기일 수도 있는데 그래도 우리가 항상 이 사이클을 믿는다면 올라가는 것도 믿겠지만 내려가는 것도 사이클이라면 믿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어, 준비해야죠, 미리미리.
예. 그러면 이제 생각을 좀 해보려는 게 하락의 트리거는 무엇이 될 수 있을 것인가?
음.
어, 어떻게 생각을 좀 하십니까?
일단은 저는 이 기업과 이 대통령 얘기 드릴까 하는데요.
음,
이 비트코인 기업으로 제일 유명한 데가 있죠.
음, 음, 음.
MSTR, 마이크로스트레티지, 이, 이 사람이 있고, 그리고 미국 대통령 아, 있죠.
도람프? <laughs> 네.
이 두 명으로 인해서 하락 트리거가 저는 발생될 수도 있다 생각을 하거든요.
어, 그럼 하나씩 좀 뜯어볼까요? 뭐부터 얘기할까요?
도널드 트럼프부터 하겠습니다.
아, 도널, 왜 도널드 트럼프 왜 비트코인 컨퍼런스에 지난 여름에 나와가 비트코인 전략적 비축자산 신시아 루미스 상원의원 앞세워가지고 뭐 얘기하기도 하고 본인도 뭐 입으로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그랬잖아요.
도널드 트럼프는 기업가 정신을 갖고 있어요.
예, 예,
그 사람은 이득을 많이 따지는 사람이에요.
예.
예, 그래서 이 정치에서도 있어서 과거 했던 발음이랑 지금 했던 발음이 언제든지 뒤바뀔 수 있어요.
음,
자기 이득에 의해서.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지금 사실 시장 좋고 이제 비트코인 가격도 올라가고 자기에 도움 되니까 좋게 말하지만은 가격 떨어지거나 어떻게 자기한테 해가 된다고 하면은 언제든지 말을 바꿀 수 있는 사람이거든요.
음, 음, 음,
그렇죠? 언제든지 이 비트코인, 아, 우리 매입 안 할 거다.
음.
지금 뭐, 뭐 백만 비티씨 매입하겠다 뭐 이렇게 막 얘기는 하지만은
하, 그죠. 그게 사실 실질적으로 행정적으로 처리되려면 많은 관문이 사실 있긴 하죠. 예.
음, 그래서 마, 만약에 또 어떤 그런 관련해서 문제가 터지거나 그런 언제든지 발 뺄 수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게 있, 있을 수가 있고, 근데 저는 이 트럼프보다 더 큰 하락 트리거 존재를 이 엠에스티알이라고 보는데요.
음, 음, 음. 아, 이거 참 민감한데, 왜냐면 사실 지금 비트코인보다 엠에스티알을 좋아하시는 분도 더 많고, 심지어 엠에스티알이 비트코인의 한 세 배 레버리지 현재 좀 되는데 그거에 두 배 뭐 몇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 사신 분도 꽤 많이 계시거든요.
음. 음.
아, 정말 민감한 문제인데 뭐 이야기를 좀 조심스럽게 한번 다뤄볼까요?
네.
예.
어쨌든 저희는 하락에 준비해야 되니까요.
예, 예.
사실 엠에스티알은 비트코인 업계에선 정말 저희한테는 도움이 되는 거죠. 왜냐면 얘네들이 계속 사주니까 가격을 끌어올린 경향이 당연히 있거든요. 물이 들어오고.
음, 음,
근데 지금 배보다 배꼽이 더 커졌어요. 비트코인 상승률이 오백 퍼센트라고 하면은 엠에스티알은 거의 천 퍼센트.
음, 음.
오히려 비트코인 상승률보다 더 좋아요.
그러니까 그거 더 사죠, 사람들이 지금.
네, 그러니까 약간 비트코인이 사실 원래는 비슷하거나 비트코인 가격이 더 높아야 되는데 퍼센테이지로 오히려 그 반대급부가 돼버렸잖아요.
예. 예, 예, 예. 저번에 보니까 지 혼자 먼저 박스권 탈피해가지고 올라버렸는데요. 먼저 비트코인보다 먼저 오르고.
그렇죠. 어, 근데 이 주가가 사실 이제 계속 전환사채를 계속 발행하잖아요.
예.
말해서 비투를 하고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지금 계속 가격이 오르고 있으니까 괜찮은데 이, 이게 비투가 계속 심해지고 나중에 이 비트코인 가격이 조금 떨어진다고 하면은 연쇄로 터질 수도 있지 않을까 어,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음. 아, 근데 전환사채는 말이 많아서요. 왜냐면 최근에 알리안츠에서 또 MSTR 전환사채를 또 매입했다는 소식과 함께 어, 저렇게 일 등하는 보험회사에서 그 다음에 이 등이 버크셔란 말이에요.
예.
전 세계적으로. 근데 저렇게 대단한 곳에서 MSTR 전환사채를 매집했다는 것은 좀 보장이 된 게 아닌가. 그리고 일각에서는 전환사채라는 의미가 어, 하락은 없고 상승할 때 이득만 있다.
음.
그렇게 이제 다들 얘기를 하고 있어요, 현재.
다 근데 다들 이 희망찬 미래를 볼 때 항상 조심하셔야 되는데, 저는 두 가지 리스크가 있다고 봐요.
예. 음.
이 마이크로스트레티지 입장에서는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졌을 때, 그러면은 당연히 이 주가도 떨어질 수도 있을 것이고, 마찬가지로 주가가 떨어졌을 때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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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가가 떨어졌을 때? 음.
그러면은 여기 또 연, 연쇄작용으로 터질 것이고, 이 두 가지 리스크가 있어요.
음. 얼마 전에 시트론 리서치에서 공매도 또 레포트를 발간해가지고 또 한번 이슈가 있었는데,
맞아요. 그때 만약에 이 공매도 이런 기업들이 붙어가지고 공매도를 많이 때려버린다고 하면은 그게 어떻게 또 언제 터질지 모르는, 그러니까 분명히 이 비트코인 가격과 연관될 수밖에 없어요.
음. 음.
너무 많이 들고 있잖아요. 거의 삼십 몇만 개를, 사십만 개를 가까이 들고 있으니까, 예, 연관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엠에스티알의 이 주가랑 경향을 좀 잘 주시해야 되지 않을까. 근데 사실 그렇잖아요. 우리가 선물 시장도 보면은, 비트코인 선물 시장도 보면 롱 숏 보면은 오히려 숏, 숏 스퀴즈 발생해서 다 터트리고 한번 물갈이 싹 정화시키고 또 이제 올라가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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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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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많이 이 롱 숏이 걸려 있으면은 위아래로 다 터트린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예.
한번 이런 시장 정화 작용이 분명히 필요한데, 그게 이제 엠에스티알이 주인공이 될 수도 있겠다.
좀 이해가 안 가요. 왜 불타기라는 거지? 평단이 지금 계속 높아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그래서 그 평단이 지금 아래 있기 때문에 뭐 비트코인 가격이 이만큼 내려와도 문제가 없다라는 논리였는데 지금 오를수록 지금 더 발행해가지고 더 사고 있단 말이에요.
예.
앞으로 더 살 거예요.
왜냐면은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면서 주가가 올, 그만큼 올랐잖아요.
예.
예전에는 사실 주가가 이 정도까지 아니었으니까 빌릴 돈이 없는데 주가가 올랐으니까 빌릴 돈이 생긴 거죠. 그러니까 오히려 주가가 많이 올랐으니까 그걸 담보로 빌려오는 거고, 그래서 불타기가 되는 거죠.
지금 예. 그럼 이, 그럼 안 내려가는 거예요. 계속 올라가.
<laughs>
그럼 또 빌리, 또 올라가면 또 빌리고 또 사고.
그렇죠.
그럼 또 올라가면 또 빌려서 또 사고.
근데 알다시피 무한한 상승은 없거든요.
예.
분명히 언젠가는 알다시피 한계가 존재한단 말이에요.
어,
그때, 그때를 잘 주셔야 되지 않을까.
지금 터지면 안 되는데.
좀 더 가야죠.
아직은 좀 아니길 바라봅니다.
네. 네.
왜냐면 지금은 그렇게 안 되거든요.
그, 음. 그거 말고는 당장 뭐 엄청 많은 리스크는 그렇게 크게 보이진 않고요.
어, 일단 눈에 딱 띄는 건 저도 지금 MSTR 사실은.
네.
근데 나쁜 얘기 솔직히 못 하겠어요. 왜냐면은 엠에스티알이 너무 예쁘다고 그러신 분들 많고, 세일러 형님 이제 이러고.
음. 근데 알다시피, 아, 맨날 우리 에버그린 얘기했잖아요.
예. 예.
사랑에 빠지면 안 된다.
근데 이미 다들 이미 뭐 같이 살아요.
음.
<laughs>
이 특히 투자할 때는 F가 아니라 T가 되셔야 돼요.
네.
엠비티아이 T.
예.
F가 되는 순간, 감정이 들어가는 순간 정말 이 시장은 돈 잃기 딱 좋고 무조건 T, 이성적 논리적으로 바라보셔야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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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론 이게 광기라는 게 존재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인간의 광기 프리미엄, 사실 우리가 여태까지 인터뷰 우리 스스로도 그런 얘기 했잖아요.
예. 그렇죠.
인간의 광기 프리미엄 한 오십 내지 백 퍼센트 정도는 우리가 책정을 좀 못하는 부분이 있다.
음, 그것까지 우리는 염두를 하고 투자를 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 투자를 할 때는 F가 아니라 T가 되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그런 뭐 물론 우리 말이 저희 말이 틀릴 수가 있죠.
음. 음.
그냥 뭐 비트코인 조정이 온다고 하더라도 어, 엠에스티알이 버텨줄 수도 있는 거고, 어, 그런 부분에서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은 어쨌든 알잖아요.
음, 음.
시나리오 A, B, C를 여러 개를 짜놓고 여러 가지를 생각해서 언제 내가 매도를 할 건지 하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제 큰, 큰 이제 리스크적으로 봤었고, 이제 우리가 이제 언제 팔아야 될 거냐 우리 또 이제 고민하잖아요.
그렇죠. 음. 음. 음.
그러니까요.
사실 지금 주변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좀 투자를 하고 계신가요?
예.
어떠신가요?
요즘 세상과 단절하고 산지.
<laughs> 아, 질문이 잘못됐군요.
아, 그리고 이제 인터뷰 우리 코인앤 부동산님이 보시기에는 회사나 아니면 주변에서 어떠신지.
음, 주변 사람들 보니까 뭐 원래 했던 사람들은 좀 하고 있는 것 같고, 아직 그렇게 막 미친 듯이 사람들이 많이 하고 있진 않아요.
네. 음.
그러니까 뭐 점심시간에 코인 얘기를 한다든지 지하철에서 뭐 다 업비트만 보고 있다든지 그런 정도까지는 아니거든요.
음.
그래서 음,
요즘은 코인에도 잘 티 안 내려고, 서로 인간지표 안 내려고 좀 이렇게 티 안 내려는 경우도 있다고.
아. <laughs> 근데 그것도 있잖아요. 김프가 사실 없어요, 지금. 김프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김프가 좀 끼면은 좀 인간 지배에 좀 낀다 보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십오 년 어느 정도 분량 왔을 때, 그리고 플러스 그 옆에 이제 김프도 좀 체크해 주시고, 그리고 주변 사람들 많이 인간 지표 체크해 주시고, 이 세 가지 모두가 좀 과열이다.
음. 음, 음. 음. 음, 음.
그러면 우리는 그때 이제 분할 매도로 하셔야 됩니다.
음. 그렇게 또 개인적 의견 같이 들어봤는데, 어, 하긴 맞아요. 사이클을 믿는다면 오르는 것도 믿고 내리는 것도 당연히 따라오는 거니까. 근데 아, 이제 또 그런 게 지금 대중의 심리 자체가, 저도 이제 유튜브를 하면서 여러 반응들 보면은 이번 사이클은 다를 것이다라는 논리가 좀 많은 게, 뭐 엠에스티알도 그렇고 계속 사주니까, 그리고 이티에프 블랙록이 있는데 어떻게 내려가겠냐 라는 논리도 있고, 전 세계 최고의 국가, 최고의 넘버원 국가 미국의 대통령이 비트코인을 밀어주는데 또 전략적 비축자산 뭐 이걸로 부채를 뭐 갚는다, 새로운 패러다임 전, 뭐 전환, 슈퍼사이클, 뭐 사실 지난 사이클 때도 그런 얘기를 나와서 사람들이 많이 묶어두긴 했지만 이번에도 또 이런 얘기가 나온단 말이에요.
음. 음. 네. 뭐 저번에는 뭐 그때 테슬라 산다고 이젠 다르다 그럼 안 그랬나요?
사실 예,
테슬라 샀지만은 하락장 왔잖아요. 모든 게 이제, 이제 미국이 이티에프 나왔으니까 안 떠질 거다 이런 건 전 없다고 봅니다.
그 정도까지 오버할 정도까지 이 목표 지향점을 끌어줘야지 사람들이 좀 움직이니까, 이러니까 움직이는 거지 않나.
음.
이 정도급 돼줘야지 더 멀리 더 높이 하니까 가는 거지 않나. 인터뷰 지금 이제 우리 코인앤 부동산님께서도 비슷한 혹시 생각이신지, 사람들이 목표 지향점을 이렇게 막 뭔가 이상을 쫓게 하는 그런 어떤 좀 과한 거, 온 세상이 이제 뭐 블록체인 코인 세상이다 정도까지 뭔가 희망을 품어줘야지 사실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잖아요.
음. 예.
이쪽 바닥이 그렇게 움직여 왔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요즘 블랙락 래리 아저씨 나와가지고 항상 얘기하잖아요.
예.
그, 그, 그 양반 비트코인 관심도 없다가 자기 상품 출시하니까 열심히 요즘 떠들고 다니잖아요.
인터뷰 사실 뭐 블록체인, crypto, 비트코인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인터뷰 이렇게 자세히 들어보면 별로 이렇게 구분이 좀 안 돼 있는 거예요.
네.
그냥 하는 것 같아요. 그냥.
그냥 돈, 돈 벌려고 하는 거거든요.
수수료, 수수료가 일단
예, 자기 돈, 돈 벌려고. 어차피 돈, 그러니까 이거예요.
어, 네, 그렇죠.
돈 되는 시장이니까 들어왔고, 음, 트럼프도 돈 되는 시장이니까 얘기하는 거고. 음.
아, 트럼프는 이제 선거할 때 저 여기 좀 부족했잖아요, 돈이.
그렇죠. 돈, 돈도 부족하고, 이, 또 이십 대 젊은 사람들의, 이 코인 하는 사람들의 표도 얻고, 일석이조.
예. 예.
모든 것들은 좋게 얘기를 해야 돈을 벌기 때문에 결국 좋게 얘기할 수.
음. 음. 당분간 근데 이런 얘기를 하면서 사람들한테 많이 또 심어주지 않을까. 당분간은 또 이런 작업들이 되면.
그렇죠. 여기서 더 나아가면은 뭐하러 일하냐 이런 말 나올 거예요.
예. 아, 퇴사, 퇴사, 퇴사했어요?
뻔합니다. 예.
지금 누가 좀 한, 사- 한 사람 있어요?
<laughs>
회사에서? 퇴사, 예, 퇴사하는 사람 없어요?
퇴사요?
코인으로 벌어가지고?
없죠. 없, 없죠, 없죠.
그거 좀 나와줘야 되는데. 그 아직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그죠?
그러니까 뭐, 뭐 많이 벌어서 퇴사했다, 뭐 이제 노동의 가치가 없어졌다, 그런, 그런, 그런 말이 나올 때가 그때가 이제 주시하고 조심해야 될 때다.
예. 그쵸. 일을 왜 하냐, 약간 그런 거. 예. 음. 그거를 전 세계에서도 별로 이렇게 좋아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이 세계 이 돌아가는데 질서가 필요한데, 예.
정부 입장에서는 이런 우리 이런 소시민들 열심히 일해줘야 되거든요.
일을 해야지. 개, 개, 개같이 일을 해야 되는데 어디 투자를 해가지고 놀고 먹고 해가 돈을 불리나.
어디 감히. <laughs> 어, 그렇죠.
그건 별로 좋아하지 않죠.
아, 안 좋아합니다.
위에 분들이. 예.
그렇죠.
한, 한 번은 그때는 예, 그쵸.
음.
너무 과하면은 예.
거하면 한번 다시 딱 터쳐줘서 다시 열심히 일하게, 본업 다시 열심히 하게끔.
근데 아, 음, 아직까지는 뭐 퇴사합니다. 현수막도 안 보이고 그런 거 보니까 좀 조용, 아직은 좀 조용한 거.
예.
근데 경기가 경기가 안 좋아서 이전에 불장 때 막 제로 금리에 막 이래서 막 올랐다.
예. 예.
근데 그때는 그랬지만 지금은 제로 금리도 아니고 경기도 안 좋지 않냐. 그래서 이전과 같은 불장이 힘들지 않겠냐라는 그런 또 논리도 있는 그, 그 부분은 혹시
오늘, 오늘 한국은행이 영 점 이오 또 금리 인하했죠.
예. 또 아이엠에프가 내리라니까 내렸더라고요.
네, 지금 벌써, 벌써 내렸죠.
예.
미국도 계속 내리고 있는 추세고요. 저희 내년, 내년에도 아마 더 내릴 거예요. 그럼 제로금리까지는 아니더라고 하더라도 이 퍼센트 기준금리가 된단 말이에요.
예. 음.
그러면 또 이제 시중에 돈은 돌게 되어 있다고 저는 봅니다.
음, 그러니까 경기가 어려운 거를 어떤 이제 근거를 삼아서 금리를 내렸는데 결국에는 그게 또 이 돈이 약간 또 풀리면서 투자 자금으로 또 들어가는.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럼 결국 또 레버리지 빚을 져서 또 들어와서 또 꼭지점에 누군가 또 사게 되고.
그래서 사실 지금 정부가 이 아파트 시장 가격 오를까봐 지금 대출을 틀어 막았잖아요.
음.
이게 결국 대출을 해주고 금리를 내리면은 이 자산 시장에는 결국 돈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구조라서 그래요.
뭐 서울 아파트 백억 가는 거 아니에요? 이러다 평균.
뭐 나중에 압구정 아파트, 현대 아파트 재건축 되면은 백억 갈 겁니다.
그 지금 하시는 일이 얘기 조금 할까?
아, 예, 예.
예, 하시는 일이 빌딩 이쪽이잖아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강남 이쪽 위주로. 시장은 어때요? 약간 좀 가진 자들만의 리그인가요? 뭐 어떻게 봐야 돼요? 이 빌딩은요?
사, 사실 지금 양극화 시장이고 강남 안에서도 또 양극화 시장이 되어 있어요.
음.
초, 예.
안에서도 이 안에서조차도.
그러니까 요즘 이 압구정 로데오 도산공원, 성수동 연무장길, 한남동 이런 top of top 지역들은 가격이 오히려 신고가를 찍어주고 있는 반면에 예, 그렇, 그렇지 못한 다른 강남 지역들은 원가 이하 매물이라든지 손해보고 파는 매물들이 간간히 또 나오고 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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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고가를. 아. 음. 아. 어.
왜냐면 사실 지금 임대차 시장은 또 안 좋거든요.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아, 자영업자들. 그 안에 들어가서 장사하는 사람들. 뭐 그런 사람들.
그렇죠. 결국은 이 사실 건물 살 때 올 현금으로 사는 사람 없어요.
네. 음. 음.
다들, 다들 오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많게는 팔십 퍼센트까지 레버리지를 끼고 사는데 아직 금리가 그렇게 싸지도 않고 결국 그 버티려면은 나오, 거기서 나오는 체력은 임대료란 말이에요.
와. 음.
근데 지금 임대료를 낼 수 있는 주체들이 지금 힘을 못 쓰고 있단 말이에요.
음.
임대차 시장에서.
저기 아까 신논현 내려가지고 저기 코너 있는 데 보니까 공실이 있던데?
공실 좀 많죠.
일 층, 일 층이?
예. 근데 일 층들은 임대료가 비싸서 그런 것도 있고, 예.
예. 아, 그래 비싸서.
근데 어쨌든 요즘 이면이나 그런 거 보면은 임대차들 공실이 좀 많은데, 어, 그런 부분에서 이 건물주들이 체력이 나오는 거고.
음.
근데 이제 초, 초고가 이런 초 top of top 지역들, 연무장길이라든지 이런 압구정 로데오 쪽 같은 경우에는 수익률이 일 퍼센트, 이 퍼센트밖에 안 나온데도 그냥 사요, 사람들이.
음. 음, 음.
왜냐? 살 게 없거든.
아.
그러니까 이 초자산가들은 돈이 엄청 쌓이고 있어요, 계속.
돈이 그냥 썩어 넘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냥 어차피 강남 제일 좋은 곳에 묻어둔다 이런 마인드로 그냥 묻어두고 계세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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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수익률은 아- 아니고 건물 자체 땅 가치가 올라가는 걸 이제 바라보고 이렇게 하시나 보네요.
그렇죠. 그분들은 오히려 이제 현금 비중을 좀 더 높여가지고 예, 조금 이제 로우 리스크로 이제 가져가시는데, 거기들은 사실 오히려 임대차 경쟁이 있어요.
예. 아. 아.
내가 들어오겠다, 더 주겠다, 그런 것들을 이런 임대차가 지금 잘 되고 있는 곳들이고, 그런 부분에서 지금 현재 양극화가 되고 있는데, 어, 사실 이제 금리가 좀 내려서 이런 우리 이제 경제도 좀 살아나고 임, 임차인들도 좀 경기가 좋아진다고 하면은, 그리고 다시 이제 시장이 좋아진다고 하면은 전체적으로 또 자산 가격은 다시 또 올 예정이고, 아파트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십오 년, 이십육 년, 이십칠 년 지금 입주 물량이 최저거든요, 서울.
아. 어. 어. 음. 예. 예. 음. 없다고 하 예.
없어요. 지금 뭐 잘 모르시는 분들은 아, 빈집 많지 않냐, 아파트 뭐, 뭐, 뭐 넘치지 않냐 하는데, 사실 뭐 오십 년, 사십 년 된 아파트 살고 싶으세요?
예. 이제 사실 이제 조건을 달아야죠. 그러니까 집이라 하면 너무 평범하고 전국에 집은 넘쳐나는데 이제 서울 역세권 삼십 평 대단지 신축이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그 아파트잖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그, 그 물량 자체는 너무 없는데, 없는데, 근데 이제 그 물량은 없는데 사람들은 사고 싶어 하니까 계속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는 거죠.
그 물량은 없지. 예. 음. 음, 음, 음. 그쵸. 그 물량은 없죠. 예.
그 물량은 없습니다.
예.
뭐 삼십 년, 이십 년 오래된 아파트는 넘쳐요.
이제 그거는 좀 이게 이제 건물 가격이나 뭐 이제 땅 가격 상쇄되니까 이제 그런 부분이 있어도 그렇긴 하겠네요.
음. 그래서 아마 또 내년, 내년, 내후년 이렇게 금리가 또 계속 내려가지고 돈이 풀고 하면은 또 뭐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이제 전체적인 자산 시장에도 좀 가격이 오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아, 저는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성수가 떠요? 그 이번에 그 블록체인 컨퍼런스인가 무엇인가 그 했었을 때 사이드 팝업 그 이벤트 한 데가 다 성수더라고요.
예. 아.
성수가 원래 그 공장지대였잖아요.
어, 그렇죠, 그렇죠.
근데 막 다 뚝딱뚝 이거 건물 올리는 데 있고 어떤 데는 막 팝업으로 블록체인 그때 이제 그 행사 있을 때 거기를 다 빌려다가 그냥 뭐 하루 이렇게 뚝딱뚝 지었다 며칠 하다 또 철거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예. 하루에 거기 하루 임대료가 몇백만 원 막 이렇습니다.
그 단기로 그렇게 뽑아먹는 거구나 거기는.
그렇죠.
예. 아니 그 성수 가니까 분위기가 약간 좀 다르길래
요즘 사람들이 또 젊은 사람들이 다 성수동 가잖아요.
옛날에는 공장지대라고 쳐다도 안 봤는데 이제 바뀌었네. 너무 저 약간 옛날 사람 된 것 같기도 하고.
많이 바뀌었죠.
<laughs> 참네요.
<laughs> 지산 들어오고 빌딩 들어오고 아파트 고급 아파트 들어오고 또 강남이랑 또 가깝잖아요.
아, 아, 그래서
결국 그래서 계속 성수동 개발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항상 또 얘기 드리고 싶은 게, 우리가 이제 어쨌든 비트코인이든 여러 알트코인이든 우리가 익절을 하고 나면은 항상 얘기하잖아요.
별거 도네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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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에셋 파킹 중요합니다.
아, 불같이 번 돈, 예, 흙에다 묻어둬야죠.
정말 에셋 파킹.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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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어, 좋네요. 불과 흙.
그 뭐 그런 뭐 그런 말 있던데요. 이- 이게 막 주식이나 뭐 코인 이런 건 막 불 속성이고 부동산은 흙 속성이어서 불을 흙에다 묻어야 이게 화가 뭐 없다 어, 이게 약간 뭐 모르겠어요.
오, 잠재워진다. 오, 오, 맞는 말인데요.
뭐, 뭐 또 누가 그런 얘기 하던데. 예, 예. 그렇잖아요. 예.
그래서, 예, 그래서 자동, 자동차든 뭐든 항상 이 실물 자산 일정 부분은 에셋 파킹을 해두셔야지.
예. 어, 어, 어. 자동차 감가 맞는 게 낫더라고 차라리.
어, 그 알트코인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맞는 것보다 <laughs> 자동차 감가 맞는 게 낫습니다.
감가가 홀라. 돈 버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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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항상 그 실물 자산을 바꿔놔서 에셋 파킹 하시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예. 음, 음, 음. 뭐 시계도 사시는 분 있고 그것도 환금성이 좋으니까.
그렇죠.
예, 예, 그것도.
시계든 자동차든 부동산이든 어쨌든 제일 좋은 건 저는 부동산이라고 보고요.
예. 부동,
그래서 저도 이제 부동산으로 이제 많이 바꿔놨잖아요.
예, 그, 예.
또 이십 대 때 한창 혈기 넘을 때는 막 코인 하루, 코인으로 돈 벌면 되지 뭘 부동산에 이랬었는데 이 나이 먹고 보니까 이 부동산에서 오는 안정감을 아, 이게 무시 못하겠더라고요.
예, 예. 아, 이- 그 부동산이 담고 있는 가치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지 않나요?
그래서
그러니까.
마-, 많죠, 많죠.
예, 예, 예.
그래서 어쨌든 그런 부분에서 좀 오늘 얘기 드렸고, 예, 우리가 이제 조만간이면 이제 이십오 년이 되는데 그때까지 좀 더 올랐으면 좋겠고, 이십오 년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알트코인까지 이제 불장이 와서 다 같이 또 잘 벌고 잘 빠져나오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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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아, 참, 이 빠져나오기 힘든데, 자, 다들 잘 살아나왔으면 좋겠고요. 아, 또 간만에 인터뷰 또 이렇게 했는데, 어, 우리가 뭐 사실 기술적인 부분, 뭐 디테일한 부분은 뭐 이제 여태까지 영상으로 봤고, 오늘 인터뷰 목적은 이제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경험이죠. 십칠 년, 뭐 이십일 년, 또 현재까지 그 바탕으로 이제 현재 이제 어떻게 시장을 보는지 그에 대해서 좀 같이 보는데 좀 더 의미가 있었지 않았나 싶습니다. 오늘 그래서 인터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예.
네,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